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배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계속해서 부르짖었던 내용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선지자는 율법이 해이하여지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아니하는 세태를 보고 악인을 심판하고 의인을 악인의 강포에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활동하던 때는 앗수르가 멸망하고 바벨론이 근동의 새로운 패자로 부상할 무렵인 바벨론의 남유다에 대한 제일 차 침공 시기 비씨 육백오 년 전이었습니다. 또한 당시 남유다는 요시야 왕 집권 말기에서 여호야김 왕 집권 초기로서 추정할 때 하박국의 활동 시기는 여호야김 왕 초기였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이 여호야김 왕은 열왕기서와 역대기서 등 역사서와 예레미야서 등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예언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불태우고 예레미야 선지자 등 참 선지자를 핍박한 극악한 왕으로 유명합니다. 오늘 하박국의 탄식처럼 여호야김 시대에는 하나님의 율법이 해이해져 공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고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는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당시 남유다 사회의 암울한 영적, 도덕적 상태를 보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선지자 하박국의 위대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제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특히 개인적인 문제, 개인적인 필요를 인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속한 사회의 영적, 도덕적 문제로 인하여 부르짖는 일은 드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보듯 하박국 선지자는 자신의 개인적 문제 또는 개인적 필요로 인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개인적 문제나 필요가 아니라 자신이 속한 사회의 영적, 도덕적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저 어쩌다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부르짖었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형태는 비단 하박국 선지자에게서만 발견되는 모습이 아닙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거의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이와 같이 자기의 개인적 문제나 필요가 아닌 자기가 속한 사회의 영적, 도덕적인 문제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는 성도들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즉, 성도들은 자기의 개인적인 문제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지만 그보다 자신이 속한 사회의 영적, 도덕적인 문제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사회의 영적, 도덕적인 문제는 그 사회의 존폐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 사회가 영적, 도덕적으로 타락한다면 그 사회는 물론 그 사회에 속한 모든 구성원들이 치명적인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는 성도된 우리도 예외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면 그 나라의 구성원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그 나라의 구성원인 이상 동일한 고통을 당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개인적인 문제나 필요에 앞서서 우리가 속한 사회의 영적, 도덕적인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께 부르짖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는 성도가 반드시 감당해야 할 사명이며 점점 타락으로 치닫는 이 세상 가운데 존재하는 교회의 존재 이유이기도 합니다. 성도가 아니라면 이 세상 가운데는 세상의 불의를 정화할 자, 세상의 불의함과 타락으로 인하여 중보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즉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선한 일, 의로운 일에 힘쓸 뿐 아니라 우리 사회의 영적, 도덕적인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미가 삼 장 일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아멘.